자, 여기는 율량 금호 어울림 59A 타입 내부 이렇게 찾아왔고요. 본 영상은 VR 영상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분들은 마우스나 손가락으로 돌려가면서 내부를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본 영상은 여러분들이 실 입주하시는 분들 자세하게 훑어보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실 입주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콘센트 위치나 이런 것들도 제가 돌려가면서 보시면은 자세하게 확인을 하실 수 있는 영상이니까요. 여러분도 그 점 참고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입주자분들은 이 영상이 더 실용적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마우스로 보시고 멈춰서 돌리시면은 정확하게 여기 콘센트는 어떤 게 들어가고 구조가 어떻는지 자세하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쪽도 내려서 볼게요. 보시면은 욕실 사이즈까지는 정확히 나오지 않겠지만은 여러분들도 이런 구조에 내가 어떻게 인테리어를 하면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영상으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가운데 한번 서볼게요. 자, 이렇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이했던 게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밑에 쪽에 에어컨 구멍이 별도로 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에어컨을 작은 걸 또 갖고 계신 것도 추가로 설치할 수 있는 이 배기, 보통 옵션을 선택을 하면은 이 공간이 보통 없애버리는데 여기는 둘 다 설치를 할 수 있게끔 라인이 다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거실 공간 view가 너무 좋죠? 그리고 아트 월도 확인을 해보시고요. 어디에다가 딱 라인을 구성을 해야지 좋게 구성이 될지 여러분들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주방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주방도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 2개, 여기 보통 여기 아일랜드 식탁이나 요런 바 형태의 수납장들 요런 것들을 굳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제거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구조상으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마감하는 게 좀 힘들잖아요. 자, 이렇게 내부도 살펴보시고요. 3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보일러실도 보여드릴게요. 1등급 귀뚜라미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고 위에는 환기통이 있어요. 기계식 환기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보통 여기에다가 2단으로 올리셔야 되는 분들 있죠. 세탁기, 건조기 이런 분들 구조를 잘 보셔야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가 세탁기 자리는 맞는데 위에다가는 저 선반을 떼야지 설치가 되는 구조니까요. 그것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큰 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큰 방으로 넘어왔습니다. 기본적인 구조인데 드레스룸이 없어요. 그래서 바로 욕실하고 이어져 있는 이런 구조고요. 대신에 방들이 전체적으로 다 크게 나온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호 어울림 여기 있는 A타입, 59A타입입니다. 수전 다 설치되어 있는데 지금 비데만 이렇게 안 들어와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벽에다 리모컨을 딱 박아놔 가지고 바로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하실 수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맞은편 작은 방으로 넘어가 볼게요. 환기가 너무 잘 되고 있고요. 여기 양쪽, 이쪽 방에서 저쪽 큰 방을 열어 놓으니까 환기가 너무 좋아요. 맞바람이, 맞통풍이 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 아파트 언박싱 유튜브 직방 채널을 보시면은 전체적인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360 뷰하우스 채널에서는 360 영상만 업로드가 되니까요. 링크를 통해서 제가 제 유튜브 채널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